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모두에게는 돈이 필요하고 돈이 있어야 먹고 마시며 삶을 영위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돈이 많으면 우리가 행복해질까요? 미국의 경제학자였던 이스터리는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돈의 위력은 시간이 흘러갈수록 점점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말세지말이 가까이 다가올수록 사람들은 돈을 더 사랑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더 돈에 헌신하며 돈에 마음을 빼앗기고 돈을 점점 더 사랑하며 살아갈까요? 내가 얼마의 돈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버느냐에 따라 사람들의 평가가 달라집니다. 돈이 얼마가 있느냐에 따라 그 상대로 쉽게 대하거나 어렵게 대하기도 합니다. 돈이 있으면 어깨에 힘을 줄 수 있고 그 돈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며 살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돈은 인격이 없는 것이기에 우리가 돈을 사랑하게 되면 돈의 애착을 가지고 돈을 사랑하는 만큼 점점 더 인간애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알던 어떤 분이 암에 걸려 몇 개월만 살 수 있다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저희 교회를 다닌 분은 아니지만 그분의 부탁으로 매주 심방을 하고 기도해드렸습니다. 엄마를 돌본다고 딸도 아들도 직장을 그만두고 엄마 집에 와 있었습니다. 아들이나 딸은 엄마의 병간호보다 엄마가 가지고 있던 돈과 엄마가 살던 집에 관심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난 어느 날 그분이 저에게 이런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딸이 와서 있기에 더 스트레스를 받아요. 제 딸이 자기 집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있을 땐 나에게 잘하는 척 하다가 사람들만 없으면 함부로 대해요. 그리고는 그 다음 주에 심방을 갔는데 갑자기 거동도 못하시고 음식도 못 드시고 자리에 누워 계셨습니다. 알고 보니 딸이 엄마가 잠을 못 주무시니 몰핀을 더 강하게 놔달라고 의사에게 부탁했던 것입니다. 그분은 더 강도 높은 몰핀을 맞은 이후부터는 일어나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아들은 그렇게 하지 말자고 했는데 누나가 그렇게 했다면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갑자기 누워 계신 그분을 심방하고 온 다음 날 새벽에 소천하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엄마가 세상을 떠난 뒤 딸은 자신의 아들과 남동생을 데리고 함께 여행을 갔습니다. 그리고 셋이서 마약을 했는데 딸의 아들은 마약을 과량 투여하여 그 자리에서 사망했던 것입니다. 돈이 뭔지 그 돈 때문에 엄마도 일찍 죽게 만들고 마약을 투약하고 아들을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인격이 없는 돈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욱더 비인격적인 사람, 돈의 올가미에 걸려 돈의 노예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김새별 씨가 쓴 떠난 후에 남겨진 것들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여자분이 홀로 사시다 고독사한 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분의 형제들이 십 년도 넘게 연락도 하지 않고 살아가다 그 죽음 앞에 나타나 유품 정리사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구 맘대로 여길 청소해요? 동생에게 아파트 두 채 문서도 있고 현금도 있을 텐데 찾아봐 주세요. 그러면서 그동안 정리한 유품들을 다 풀어헤치게 했습니다. 그들은 동생의 죽음에 대해 전혀 슬퍼하지도 않았고 오직 집문서와 돈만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명보다 돈이 더 귀했던 돈에 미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아들은 아버지가 죽은 뒤 유품 정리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다발이 아버지 이불 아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이불부터 빨리 확인해 주세요. 아들의 말대로 이불을 들춰보니 오만 원권 지폐들이 빼곡히 깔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신의 부패로 돈이 젖어 있었습니다. 다른 것은 더럽다고 만지지 않던 아들이 돈을 본 뒤 대야를 들고 뛰어들어와 직접 돈을 쓸어 담았습니다. 그것도 맨손으로. 돈을 사랑했기에 더러운 곳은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돈만 가지고 인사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너무 씁쓸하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사람보다 비인격적인 돈이 먼저가 되면 누구라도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아들에게는 홀로 쓸쓸히 죽음을 맞이한 아버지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오직 돈 챙기는 것만이 그의 목적이었고 그것을 위해 잠시 아버지 시신 앞에 나타났다 사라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이처럼 인간성을 상실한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인간성을 상실할 정도가 아니라 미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돈, 돈, 돈 하다가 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가 쓴 책 백치에 이런 내용의 글귀가 나옵니다. 오늘날 누구나 다 탐욕에 사로잡혀 있고 모두들 돈에 대한 생각으로 꽉 차 있어서 다들 미친 것 같아 보인다. 이 말대로 사람들이 돈의 지배를 받게 되면 다 미쳐버리는 것 같습니다. 욕심이란 자기 자신과 타인을 동시에 죽이는 흉기와 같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어리석은 자이며 자기 욕심과 욕망으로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갉아먹고 사는 사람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쇠에서 나온 녹이 도리어 쇠를 갉아먹는 것처럼 인간의 마음속에서 나온 돈에 대한 탐심과 욕심이 그를 영원한 파멸로 어리석은 삶으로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은 필요한 것이지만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 속고 있습니다. 돈 때문에 행복해질 수 있고 돈 때문에 만족한 삶을 살 수 있다면 돈 있는 사람들이 왜 싸우겠습니까? 왜 우울증에 걸리고 왜 수면제를 먹어야만 잠들 수 있고 왜 자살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아무리 많은 돈을 가져도 결코 만족하지 못할 것입니다. 인간의 만족은 돈이 아닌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에만이 만족하며 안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로 하나님을 향하도록 지으셨기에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는 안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돈을 가지고 살아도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으로 거하실 틈이 없는 마음이 됩니다. 그래서 만족도 없고 우울하고 외롭고 공허함으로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돈을, 세상을 더 사랑함으로 오는 증상들인 것입니다. 오늘 어떤 사람은 사람을 얻기 위해 물질을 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돈을 얻기 위해 부모를, 친구와 형제자매를, 이웃을, 아니 하나님까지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개와 같이 사라질 순간의 것을 얻기 위해 정말 버려야 할 돈 욕심과 탐욕을 버리지 못하고 내 가족들과 이웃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까지 버리는 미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숨이 코끝에서 멈추는 그날 우리가 그토록 사랑했던 돈은 죽음과 동시에 아무런 쓸모없는 허망한 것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돈이나 부는 결코 죽음 뒤 심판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부요하심과 영원하심에 눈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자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며 세상 보이는 것들에 우리는 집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돈에 집착해서 벗어난 사람만이 그 물질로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부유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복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돈이 주는 유혹과 올가미에서 벗어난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자유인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